안녕하세요, 미라클 뷰입니다. 오늘은 제가 퇴사를 하고 요즘 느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작년 8월에 퇴사했으니까 이제 6개월이 되고 있어요. 제가 퇴사한 회사에 15년 넘게 근무를 해서 퇴사를 하는 날에는 대단한 뭔가가 생길 것 같았는데 그냥 평소와 다를 바 없이 지나간 것 같아요. 퇴사를 한다고 하니까 몇 번 만류하는 과정도 있었는데 저는 몇 년 동안 준비를 했었고 이제 확신이 들어서 사직서를 냈거든요. 여러 조건을 다시 제시한다고 해도 그 마음은 변함이 없었어요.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사직서를 습관처럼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회사를 다닐 때 그런 분들을 참 많이 봤거든요. 심지어 퇴사했다가 1년도 안 돼서 다시 재입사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각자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게 좋다 나쁘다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저는 이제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나는 사직서를 내면 그걸로 끝이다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15년 넘게 한 회사를 다니면서 사직서를 한 번도 안 냈어요. 내가 준비된 상황에서 사직서를 내고 뒤도 안 보고 나간다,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한번 사직서를 내고 여러 회유로 인해서 다시 주저앉는다면 그때부터 회사는 그 사람을 이제 어떻게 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갈 곳이 없어 남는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때부터 어떤 불합리한 일을 넘기더라도 불평 없이 일을 하는 경우를 참 많이 봤어요. 저도 그렇지만 15년 넘게 한 회사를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겠어요. 그 와중에 그만두고 싶은 적도 많았겠죠. 그 이유가 업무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 내부 사람들과의 문제일 수도 있고, 돈 문제일 수도 있고, 시스템 문제일 수도 있죠. 그런 게 처음에는 이제 화가 나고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직 생각도 하고 퇴사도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이제 부동산 경매 시작하기 전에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회사를 다닐 때 제 주위 동료들도 그런 것들 때문에 퇴사를 한다, 이직을 한다, 이런 말들을 입에 달고 살았거든요. 나이가 들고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면서 점점 자신하고 타협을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나이가 어리면 이직을 하든 다시 공부를 해서 다시 시작을 할 수 있는 생각을 하겠지만, 직급이 올라가고 월급이 조금씩 올라가면서 거기에 이제 안주를 하게 되고 그 불합리한 시스템을 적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자신이 불합리하다고 생각한 거를 어쩔 수가 없다, 이러면서 이제 밑에 직원들에게 그 부분을 또 설득을 하죠. 한마디로 회사 입장을 이제 대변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변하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을 또 하긴 해요. 살아야 되니까. 저도 부동산 경매로 퇴사 준비하지 않았다면 지금 처한 상황을 조금씩 조금씩 인정하면서 그 회사라는 울타리 안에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이고 고마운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직장을 다녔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든 성공을 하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었을지도 모르죠. 퇴사를 하고 홀로서기를 하면서 이제 그동안 살아온 방식과 방향이 아닌 제2의 인생을 사는 거잖아요. 회사를 다니면서 갖고 있던 마인드, 생활 패턴도 변해야 되고 이제 더 책임감 있게 내 삶에 대해서 고민을 이제 하면서 행동을 하게 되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언젠가 퇴사를 해요. 이직을 하든 내 사업을 하든 어떤 장사를 하든 그 준비는 해야 되잖아요. 그 준비는 언제부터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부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공부든 어떤 재테크든 좋은 아이템 찾아서 창업 준비를 하든 내가 회사 안에서 성공해야지 하고 집중을 하면 그 준비는 점점 늦어질 거고 또 만나는 사람들도 그 안에 관련된 사람들만 만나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시야가 넓어질 수는 없겠죠. 부동산 경매 시작하면서 다양한 분들하고 이제 소통을 하게 되니까 올해 월급이 더 얼마나 오를까, 안 오르면 이직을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나의 미래를 더 좋게 만들어 준다라는 생각이 완전히 깨졌죠. 준비된 사람에게는 회사라는 울타리 밖이 더 기회가 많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에 참 공감을 많이 해요. 회사를 다니면서 부동산 경매를 시작을 했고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이제 퇴사까지 해서 제 일을 하게 된 거죠. 부동산 경매를 하면서 전자책도 쓰게 되고 교육 강의도 하게 되고, 물론 책이나 강의를 처음에 부동산 경매 시작할 때 해야지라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감사하게도 그런 기회가 이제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오늘부터 내가 퇴사할 수 있는 그 어떤 무기를 미리 생각하고 만들어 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부동산 경매 시작하고 2년 정도 되는 시점부터 이 퇴사라는 거를 고민을 좀 했거든요. 회사 업무보다 이 부동산 경매 쪽 일이 많아지게 되면서 그 시점이 자연스럽게 오게 돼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떤 재테크든 내가 수익을 잘 내고 있다면 퇴사를 고민하는 시점은 누가 고민을 해보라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오게 되는 거거든요. 퇴사를 하고 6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서 제가 요즘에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잘 쉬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회사를 다닐 때는 공휴일이든 주말이든 평일에 야근을 밥 먹듯이 하다가 주말에 근무가 없으면 취미생활이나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재충전을 하는데, 퇴사를 하게 되면 내가 시간 관리를 해서 쉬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몸이 쉬고 있어도 머리는 쉬질 못하죠.
저도 지금 그러고 있으니까. 예전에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쉬어도 쉬는 게 아니다라는 말을 많이 하셨는데 이런 기분인 듯 해요. 오늘, 내일, 다음 주, 다음 달 해야 할 일들과 계획들을 해야 되고 그 플랜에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늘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것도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해요. 퇴사를 하고 매일매일 달리는 기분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문득 쉬는 날을 정하고 제대로 좀 쉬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 저도 제 시간 관리를 잘 못한 거죠. 쉴 때는 몸만 쉬는 게 아니라 머리까지 좀 쉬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저는 이제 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이 패턴을 스스로 미리 만들어 놔야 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잘 먹자. 회사 다닐 때는 정해진 식사 시간이 있잖아요. 배가 고프든 아니든 그냥 먹어야 되는데 퇴사를 하고 나니까 잘 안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성격상 또 뭘 한번 하면 이게 끝까지 마무리가 될 때까지 잘 움직이지 않게 되다 보니까 또 잘 안 먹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강에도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 투자도 하고 자기개발도 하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퇴사 후 6개월 정도 된 이 시점에서 이 두 가지 패턴을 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다시 이제 리마인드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먹고 잘 쉬자. 내가 더 나아가기 위해 잘 먹고 잘 쉬는 것도 결국 돈을 잘 벌기 위한 방법이라고 믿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항상 소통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 오늘도 한 뼘 성장하는 하루 만드세요. 긴 영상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